메이저리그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다시 한번 전 세계 야구 팬들을 전율에 빠뜨리는 믿을 수 없는 드라마를 연출했습니다. 숨막히는 연장 승부 끝, 벼랑 끝에 몰린 팀을 구해내는 끝내기 투런포를 터뜨리며 숙적을의 다저스를 침몰시켰습니다. 그의 한방에 팀 감독은 감격의 눈물을 쏟았고 현지 해설진은 이것이 바로 레전드다 를 외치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정후는 오늘 단순히 경기를 끝낸 것이 아니라 그의 이름을 MLB 역사에 영원히 각인시켰습니다. 오늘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펼쳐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다저스의 경기는 시작부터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양 팀은 한치의 양보도 없는 팽팽한 투수전을 펼쳤고 구 회 말까지 삼에서 삼 동점으로 맞서며 연장전으로 돌입했습니다. 경기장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연장 십 회 초 다저스는 선두 타자의 안타와 희생번트로 일 사 이 루 찬스를 만들었고 이어진 적시타로 귀중한 일 점을 뽑아내 사 대 삼으로 앞서 나갔습니다. 샌프란시스코 팬들은 아쉬움의 탄성을 내뱉었고 패색이 짙어지는 듯했습니다. 다저스 불펜은 철벽이었고 자이언츠 타선은 좀처럼 활로를 찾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구 회 말 이 아웃부터라는 말이 있듯 연장 십 회 말 자이언츠의 공격은 기적의 서막이었습니다. 선두 타자가 아쉽게 물러났지만 다음 타자가 절묘한 코스의 내야 안타로 출루하며 일 사 일 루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타석에는 오늘 경기 내내 잠잠했던 바람의 손자 이정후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이정후는 오늘 경기 전까지 다저스 투수진에게 꽁꽁 묶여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에게는 해결사라는 이름이 더 잘 어울리는 선수였습니다. 모든 관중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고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정적 속의 투수와 타자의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저스의 마무리 투수, 시속 백 마일 강속구를 뿌리는 괴물 브레이든 싱클레어는 초구로 시속 구십팔 마일의 빠른 공을 몸쪽 낮게 찔러 넣었습니다. 이정후는 꿈쩍도 하지 않고 볼을 골라냈습니다. 이어진 이 구, 싱클레어는 바깥쪽 높은 코스로 유인구를 던졌지만 이정후는 다시 한번 끈질기게 참아내며 볼카운트를 이 대 영으로 만들었습니다. 삼 구째, 싱클레어는 승부를 걸었습니다. 시속 백일 마일의 전력 투구. 한가운데로 꽂히는 불같은 패스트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정후는 이미 이 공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방망이를 힘껏 휘둘렀습니다. 방망이와 공이 맞닿는 순간 굉음과 함께 타구는 마치 미사일처럼 솟아올랐습니다. 좌측 담장을 향해 쭉 뻗어나가는 타구는 마치 오라클 파크의 밤하늘을 가로지르는 유성 같았습니다. 모든 시선이 타구를 따라갔고 숨죽인 관중들은 일제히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현지 중계 캐스터의 절규와 함께 타구는 좌측 담장을 훌쩍 넘어 관중석 한가운데에 정확히 박혔습니다. 경기장 전체가 거대한 폭발음과 같은 함성으로 뒤덮였고 불과 몇 초 전의 정적은 열광적인 축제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바로 끝내기 투런 홈런이었습니다. 오 대 사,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믿을 수 없는 역전승이 확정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정후는 배트를 던지고 천천히 베이스를 돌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어떤 큰 표정 변화도 없었지만 그를 향해 달려오는 동료들과 팬들의 뜨거운 환호는 그의 어깨에 지워졌던 엄청난 부담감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홈플레이트를 밟는 순간 그는 두 팔을 들어 올리며 포효했고 오라클 파크는 이정후를 연호하는 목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이정후의 끝내기 홈런이 터지자마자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게이브 캐플러 감독은 더그아웃에서 뛰쳐나와 감격에 겨운 표정으로 그라운드를 응시했습니다. 이내 그는 양손으로 얼굴을 감싸쥐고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뷰에서 그는 솔직히 이길 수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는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우리 팀의 심장입니다. 그의 강심장과 재능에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라며 목이 메인 소리로 말했습니다. 감독의 진심 어린 눈물은 팬들에게 더욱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현지 중계진의 반응은 더욱 뜨거웠습니다. 전설적인 해설가들은 나는 사십 년 넘게 메이저리그를 중계했지만 오늘 이정후가 보여준 장면은 그 어떤 것도 능가한다. 이것이 바로 레전드의 탄생이다. 이정후는 압박감 속에서 가장 빛나는 선수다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에도 그들은 한동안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며 이정후의 활약을 되짚어봤습니다. 이정후는 올 시즌 메이저리그에 데뷔하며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으로 큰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대 이상으로 활약하며 자이언츠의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오늘과 같은 결정적인 순간에 터져나오는 클러치 능력은 그를 단순한 유망주를 넘어 팀의 에이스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타격 어프로치는 메이저리그 베테랑들도 감탄할 정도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과 최고의 공을 기다리는 인내심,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이를 놓치지 않는 정교함과 파워는 그를 천재 타자로 불리게 합니다. 오늘 끝내기 홈런은 그가 왜 클러치 상황에서 가장 빛나는 선수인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메이저리그 데뷔 초부터 바람의 손자라는 친숙하고 아름다운 별명으로 불리며 한국 야구 팬들의 뜨거운 기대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단순히 그 별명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오늘 경기를 통해 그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홈 구장인 오라클 파크의 심장, 나아가 팀의 영혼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뛰어난 플레이를 펼치는 선수를 넘어섰습니다. 매 순간 압박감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멘탈로 팀의 활력을 불어넣고 동료들에게는 이정후가 있으면 이길 수 있다는 굳건한 믿음을 심어주었습니다. 그의 타석 하나하나에 경기장의 모든 팬들이 숨죽이며 집중하고 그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오는 한 방은 곧 승리의 함성으로 이어졌습니다. 자이언츠 팬들에게 이정후는 이제 단순한 스타 선수를 넘어 암울했던 팀의 현실을 바꾸고 승리를 가져다주는 희망의 상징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의 존재만으로도 팀의 사기는 최고조에 달하며 이는 팀 전체의 긍정적인 에너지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정후 선수가 오라클 파크에서 펼쳐보인 드라마는 단순히 정규 시즌 한 경기의 승패를 넘어섰습니다. 이는 보는 이의 심장을 울리고 전율을 안기며 야구라는 스포츠가 가진 모든 감동을 응축시킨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벼랑 끝에 몰린 상황에서 터져나온 그의 끝내기 투런 홈런은 메이저리그 백오십 년 역사상 손꼽히는 명장면으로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홈런이 단순한 기록을 넘어 이정후라는 선수의 위대함을 세상에 각인시킨 역사적인 순간이었다고 입을 모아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 세계 야구 팬들은 이정후의 다음 등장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가 과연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어떤 새로운 기록과 감동을 선사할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정후의 야구 인생은 이제 막 새로운 전설의 서막을 열었으며 그의 끝없는 성장이 메이저리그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 갈 것이라는 점입니다. 저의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